현대 자동차는 더 이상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수만 개의 부품과 코드로 이루어진 거대한 디지털 디바이스가 되었죠. 이 차가운 기술의 집약체 속에서 운전자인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딕트에서 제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이세훈이라고 합니다. 가장 본질적인 기능이 가장 완벽한 형태를 만든다. 디지털의 공허함을 채우는 단 하나의 아날로그적 해답. 벤딕트는 여기에서 시작했습니다. 장식을 위한 디자인이 아닌 오직 기능을 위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우리는 가장 편안한 옷을 입었을 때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벤딕트는 옷을 만드는 방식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여유롭게 시작해서 끝으로 갈수록 정교하게 좁아지는 것, 바로 tapered fit입니다. 헤드레스트의 굴곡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면서도 끝단은 빈틈없이 단단하게 잡아주는 구조적인 핏. 시트를 꽉 잡아주지만 시각적으로는 한없이 여유롭고 편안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능이 만들어낸 우아함, 테이퍼링 숄더입니다. 이 완벽한 핏을 구현하기 위해 지지하는 곳과 고정하는 곳을 과감하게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리형 버티컬 와이드 스트랩입니다. 이 스트랩은 독립적입니다. 헤드레스트를 아무리 강하게 조여도 그 압박감은 오직 스트랩만이 감당합니다. 쿠션 본체는 그 어떤 장력도 받지 않은 채 가장 포근한 형태로 운전자를 기다립니다. 빈틈없이 고정되지만 실루엣은 무너지지 않는 것, 우리가 정의한 구조적 아름다움입니다. 신은 디테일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보이지 않는 곳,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에 증명됩니다. 저희 벤딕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거칠고 보풀이 있는 흔한 벨크로 대신 마이크로 인젝션 공법의 몰디드 후크와 비기모 루프를 적용해서 수천 번의 사용을 견뎌냅니다. 또한 OEKO-TEX 1등급 충전재와 유해물질이 검출되지 않는 검증된 포우 스웨이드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일광이나 마찰, 땀, 물 견뢰도 테스트에서 획득한 최고 등급 4에서 5급. 오랜 시간이 지나도 운전자의 시트 위에서 이 컬러와 질감은 변함없이 선명할 것입니다. 모든 운전자는 다르기에 우리의 편안함은 유연해야 합니다. 키가 크든 작든 시트가 어떤 형태든 절대 상관없습니다. 듀얼 리벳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가장 적절한 포지션을 찾아줍니다. 일상적인 드라이빙을 위한 버클 고정 방식, 무게중심이 낮아지며 당신의 목과 어깨 사이 빈틈을 가장 밀도 있게 채워주는 로우 버클 고정 방식, 헤드레스트 기둥이 없는 일체형 시트까지 고정된 형태를 강요하지 않고 여러분의 환경에 스스로 맞추는 유연함, 이것이 바로 벤딕트가 추구하는 지극히 보편적인 유용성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만 남기고 모든 것을 덜어낸 디자인. 더 나아가 우리는 선에서 시작되어 본질을 향합니다. 완벽한 기능이 만들어낸 가장 정직한 형태, Defined by Function, 리니어입니다.